지금 당장 멈춰야 합니다. 이 숫자가 공개되는 순간 북한 정권은 끝납니다.
대전 위성 관제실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모니터 앞에 선 한 분석관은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했는데요. 그녀가 바라보던 보고서 한 장에는 미사일도 협상안도 아닌 좌표와 숫자, 그리고 날짜만이 적혀 있었습니다. 몇 시간 뒤 워싱턴 새벽 상황실이 같은 보고서를 분석하고 있었고, 미국, 일본, 유럽 정보기관이 동시에 들여다본 그 숫자들은 기존의 모든 분석을 무력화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가 공개되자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북한 정권은 스스로 무너졌고 김정은은 핵무기 전량 폐기와 통일 논의를 입에 올렸습니다. 단 사흘 만에 벌어진 일인데요. 칠십 년 분단 역사에서 누구도 보지 못한 붕괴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모든 사태의 출발점이 외교도 군사도 아닌 한국의 위성 한 대였다는 점입니다. 대한민국이 쏘아올린 아리랑 칠 호. 그 위성이 포착한 의문의 데이터는 북한 정권의 비밀 자금, 숙청 명단, 그리고 미사일 발사 시스템까지 모두 하나로 연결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이 수십 년간 찾지 못한 그 단서, 한국만이 볼 수 있었던 그 단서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지금 그 정체를 공개합니다.
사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한국 최고와 어디서 듣고 계신지도 남겨주세요. 그럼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감동사연 시작합니다.
서 연구원, 이게 확실합니까? 좌표가 서울입니다. 미국이 아닙니다. 저는 서지안입니다. 서른두 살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위성 탑재체 시스템 엔지니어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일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긴급 회의실에서 제 인생에서 가장 무거운 말을 했습니다. 국정원 차장이 제 분석 자료를 내려다봤습니다. 합참 작전본부장이 대형 스크린을 응시했죠. 화면에는 붉은 탄도 궤적이 떠 있었습니다. 선은 한반도를 향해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이 회의가 열린 건 두 시간 전 때문이었습니다. 새벽 네 시 십오 분 대전 본원 지하 삼 층 위성 관제실에 북한 화성 십구형 긴급 경보가 떴죠. 미국 국가정찰국과 일본 정보본부가 동시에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발사 준비 징후 포착, 목표 좌표 미확정. 저는 아리랑 칠 호가 전송한 예비 궤적 데이터를 열었습니다. 파일 용량이 평소보다 십칠 퍼센트 컸습니다. 삭제되지 않은 중간 계산 과정이 포함돼 있었죠. 그 속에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위도 삼십칠 점 오육 도, 경도 백이십육 점 구칠 도. 반복 계산된 좌표였습니다. 지도에 입력했습니다. 서울 용산구였죠. 위성고도 칠백십오 킬로미터, 지구 자전 보정값, 대기 저항 계수를 재대입했습니다. 결과는 같았습니다.
오차 범위 삼 킬로미터 이내, 목표는 서울이었습니다. 국제정보망은 미국 본토를 목표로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계산은 달랐죠. 발사 시점 추정 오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비행시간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점 고도 육백 킬로미터. 이 조건에서 목표가 미국이라면 비행시간이 최소 삼십 분은 필요합니다. 숫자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의실에 서 있었습니다. 국정원 차장이 물었습니다. 확률은 얼마입니까? 저는 답했습니다. 팔십칠 퍼센트입니다. 합참 작전본부장이 테이블을 손으로 짚으며 말했습니다. 이게 서울을 겨냥한 거라면 우린 지금 카운트다운 중입니다. 안보실 차장이 저를 똑바로 봤습니다. 그래서 확실합니까, 서연구원? 미국과 일본 정보와 정반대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틀리면 경력이 끝난다는 것을요. 하지만 침묵하면 서울 천만 명이 위험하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모니터를 가리켰습니다. 위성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센서가 포착한 건 물리적 사실입니다. 아리랑 칠 호가 계산한 좌표는 서울입니다. 국정원 차장이 십오 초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추가 분석을 진행하십시오. 육 시간 안에 재보고 바랍니다. 저는 관제실로 돌아왔습니다. 모니터 속 좌표는 여전히 서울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미국이 보지 못한 진실을 저 혼자 보고 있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 아리랑 칠 호가 북한 영변 핵시설 상공을 재통과했습니다. 위성 궤도 주기는 구십칠 분, 하루 열다섯 번 한반도를 지나가죠. 저는 실시간 데이터 수신 화면을 켰습니다. 광학 영상이 먼저 들어왔습니다. 해상도 삼십 센티미터급, 건물 외벽 텍스처까지 식별 가능했죠. 열 영상도 정상이었습니다. 지표면 온도 분포가 칠색 그라디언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미세 진동 센서 데이터가 끊겼습니다. 화면에 신호 손실이라는 문구만 떴습니다. 저는 수신 안테나를 점검했습니다. 이상 없었습니다. 위성 자세 제어도 정상, 통신 링크 강도는 마이너스 구십이 데시벨로 평소와 같았습니다. 관제팀 책임자가 말했습니다. 위성 노후하겠죠. 발사한 지 육 년입니다. 옆 엔지니어가 덧붙였습니다. 설계 수명 칠 년인데 부품 열화가 시작될 시점입니다. 저는 과거 데이터를 불러왔습니다. 지난 삼 개월간 동일 지역 관측 기록 사십이 건이었습니다. 위성고도 칠백십오 킬로미터, 관측 각도 십오 도 이내, 기상 맑음으로 조건이 같았죠. 그런데 신호 손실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데이터 로그를 확대했습니다. 신호가 끊긴 지점은 북위 삼십구 점 이팔 도, 동경 백이십오 점 칠육 도였습니다.
영변 핵시설 중심부로부터 삼 점 이 킬로미터 지점이었죠. 그리고 손실 지속 시간은 정확히 십칠 초였습니다. 십칠 초. 위성이 그 지점을 통과하는 시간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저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외부 전자 교란 가능성 있음. 추가 분석 필요. 그리고 상부에 제출했습니다. 오후 두 시 회의실로 호출됐습니다. 국정원 분석관과 합참 정보처장이 앉아 있었죠. 분석관이 제 보고서를 테이블에 놓았습니다. 이 부분 삭제하십시오. 저는 물었습니다. 왜입니까? 그가 답했습니다. 추정일 뿐입니다. 확실한 증거가 없어요. 정보처장이 덧붙였습니다. 북한이 우리 위성을 교란할 기술이 있다고 봅니까? 저는 데이터를 펼쳤습니다. 같은 조건에서 사십이 번 정상이었다가 오늘만 끊겼습니다. 우연치곤 지나치게 정교합니다. 분석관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정교한 게 아니라 노후화입니다. 수정하십시오. 저는 회의실을 나왔습니다. 관제실로 돌아가 궤도 데이터를 확인했습니다. 다음 관측 기회는 칠십이 시간 뒤였습니다. 사흘이었죠. 오후 다섯 시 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규정상 원시 데이터는 중앙 서버에만 보관됩니다. 개인 워크스테이션 복사는 보안 위반이었죠. 적발되면 직위 해제입니다. 저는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꺼냈습니다. 신호가 끊기기 직전 오 초간의 원시 데이터를 복사했습니다. 파일 크기 삼 점 이 기가바이트였죠. 그리고 개인 워크스테이션에 저장했습니다. 관제실을 나서며 생각했습니다. 이 데이터가 사라지면 진실도 사라진다고. 오후 여섯 시 저는 개인 워크스테이션에 복원 프로그램을 실행했습니다. 삼 점 이 기가바이트 원시 데이터가 화면에 펼쳐졌죠. 십육 진수 코드 수백만 줄이었습니다. 데이터를 시간축으로 정렬했습니다. 신호가 끊기기 오 초 전부터 분석했습니다. 처음엔 무작위 노이즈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영 점 영영삼 초 단위로 확대하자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진동 주파수가 일정하게 반복됐습니다. 십칠 점 삼 헤르츠, 십칠 점 삼 헤르츠, 십칠 점 삼 헤르츠. 오차는 영 점 영영일 헤르츠 이내였죠. 기계적 노이즈라면 불가능한 정확도였습니다. 온도, 진동, 마찰 때문에 반드시 불규칙성이 생기니까요. 저는 아리랑 칠 호 설계 문서를 다시 펼쳤습니다. 미세 진동 센서 사양서 백이십칠 페이지였습니다. 센서는 초당 삼천이백 번 데이터를 샘플링합니다. 즉 영 점 영영삼 초마다 한 번씩 측정한다는 의미였죠. 영 점 영영삼 초. 저는 화면을 멈췄습니다.
이 숫자를 어디선가 본 기억이 있었습니다. 칠 년 전 국방과학연구소 합동 세미나였죠. 북한 암호 시스템 발표였습니다. 자료실 데이터베이스를 검색했습니다. 북한 통신 암호 체계 분석 보고서 이천십팔 년이 나왔습니다. 이백삼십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그곳에 있었죠. 북한 군사 암호 장비의 기본 클럭 주기는 영 점 영영삼 초로 추정됨. 저는 관제실을 가로질러 김태준 박사 사무실로 갔습니다. 위성 신호 처리 전문가로 이십삼 년 경력이었습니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들어오세요. 데이터를 보여줬습니다. 이 패턴을 봐주십시오. 김 박사가 화면을 들여다봤습니다. 삼십 초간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건 노이즈가 아닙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그럼 뭡니까? 김 박사가 확대 버튼을 눌렀습니다. 클럭 신호입니다. 디지털 장비가 작동할 때 나오는 기준 주파수죠. 그런데 이게 왜 위성 센서에 잡혔을까요? 저는 답했습니다. 북한 암호 장비에서 나온 겁니다. 김 박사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암호를 해독한 게 아니라 암호 장비가 작동하면서 내는 전자기 신호를 포착했다는 말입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하드웨어에서 정보가 새고 있습니다. 김 박사가 의자를 뒤로 젖혔습니다. 만약 맞다면 암호를 풀 필요가 없어집니다. 장비가 작동하는 순간 우리가 읽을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오후 아홉 시 긴급 회의가 다시 소집됐습니다. 저는 분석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국정원 차장이 물었습니다. 확실합니까? 저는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이건 암호를 푸는 게 아닙니다. 암호가 작동할 때 남기는 물리적 흔적을 읽는 겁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합참 정보처장이 천천히 말했습니다. 미국도 중국도 생각하지 못한 접근법이군요. 다음 날 오전 열 시 저는 파형 변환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김태준 박사와 국정원 암호 분석팀 삼 명이 합류했죠. 진동 신호를 수학적으로 푸리에 변환하면 주파수 성분을 숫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 화면에 숫자열이 나타났습니다. 삼십구 점 영이팔, 백이십오 점 칠육, 이천이십오 점 영삼 점 일구. 규칙적인 구조였습니다. 국정원 분석관이 말했습니다. 좌표처럼 보입니다. 저는 첫 번째 숫자 쌍을 지도에 입력했습니다. 북위 삼십구 점 영이팔 도, 동경 백이십오 점 칠육 도. 평양 중심부였습니다. 정확히는 만수대 의사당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이었죠. 두 번째 숫자열을 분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영삼 일구. 날짜 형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구 일. 바로 어제였죠. 세 번째 숫자가 문제였습니다. 사십육억. 단위가 불명확했습니다. 김 박사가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만약 달러라면 오조 천억 원입니다. 분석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다음 데이터 블록을 불러왔습니다. 동일한 구조가 반복됐습니다. 좌표, 날짜, 금액. 좌표는 모두 평양 중심부였고 금액은 수십억 달러 단위였습니다. 오후 두 시 국정원 해외 자산 추적팀이 합류했습니다. 팀장이 데이터를 검토했습니다. 삼십 분 후 그가 말했습니다. 이 금액 패턴, 우리가 추적 중인 북한 비자금 흐름과 일치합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어떻게 확인했습니까? 그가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스위스 금융정보분석국에서 입수한 자료입니다. 지난 오 년간 북한 관련 의심 거래 내역이죠. 날짜와 금액이 거의 일치합니다. 데이터를 계속 분석했습니다. 총 백이십칠 개 블록이 나왔습니다. 좌표 백이십칠 곳, 날짜 백이십칠 개, 금액 총 사백육십억 달러였습니다. 김 박사가 계산했습니다. 오백오십조 원이 넘습니다. 오후 다섯 시 새로운 패턴이 발견됐습니다. 일부 데이터 블록 끝에 이자리 코드가 붙어 있었습니다. 케이제이유, 케이제이씨, 알와이에이치 같은 알파벳 조합이었죠. 국정원 분석관이 말했습니다. 이니셜입니다. 그가 리스트를 펼쳤습니다. 케이제이유는 김정은, 케이제이씨는 김정철, 알와이에이치는 리영호로 추정됩니다. 저는 데이터를 분류했습니다. 각 이니셜별로 연결된 금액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일부 이니셜 뒤에는 X 표시가 있었습니다. 분석관이 확인했습니다. X 표시된 인물들 모두 숙청됐거나 실종된 사람들입니다. 회의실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저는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군사정보가 아니었습니다. 북한 정권 핵심의 비밀 자금 흐름, 권력 구조, 숙청 명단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국정원 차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데이터를 십 분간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이게 공개되면 정권이 흔들립니다. 저는 조용히 답했습니다. 문제는 해독이 아닙니다. 공개 여부입니다. 사흘째 되는 날 오전 아홉 시 저는 추가 데이터 블록을 발견했습니다. 암호화 계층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이 차 푸리에 변환을 실행했죠. 새로운 숫자열이 나타났습니다. 오 자리 코드와 육 자리 숫자의 조합이었습니다. 케이제이유 삼팔이칠삼오, 알와이에이치 이구오사일이 이런 식이었죠. 총 육십삼 개였습니다.
국정원 분석관이 북한 권력 핵심 인물 데이터베이스를 열었습니다. 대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십오 분 후 그가 말했습니다. 일치합니다. 이니셜과 생년월일이에요. 케이제이유 삼팔이칠삼오. 김정은 천구백팔십삼 년 칠월 삼십오일생. 알와이에이치 이구오사일이. 리영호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 십이일생. 육십삼 명 전원이 북한 정권 핵심 인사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일부 코드 뒤에는 A 표시가, 일부에는 X 표시가 붙어 있었죠. 분석관이 확인했습니다. 어는 활동 중 X는 제거됨입니다. 공개되지 않은 숙청 기록이에요. 저는 X 표시된 명단을 세웠습니다. 스물세 명이었습니다. 그중 열여덟 명은 공식적으로 숙청이 알려진 인물이었죠. 하지만 나머지 다섯 명은 현재도 공식 석상에 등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후 한 시 국정원 해외 자산팀이 새로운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스위스 연방은행, 싱가포르 통화청, 모나코 금융청에서 입수한 비밀 계좌 내역이었습니다. 팀장이 설명했습니다. 이 계좌들 북한 고위층 명의로 추정되지만 실소유주는 확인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십시오. 그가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계좌번호 끝 육 자리가 위성 데이터의 생년월일 코드와 일치합니다. 저는 데이터를 대조했습니다. 정확히 맞았습니다. 케이제이유 삼팔이칠삼오 코드는 스위스 계좌번호 씨에이치 구이오삼팔이칠삼오와 연결됐죠. 총 육십삼 개 계좌 잔액 합계는 사백육십이억 달러였습니다. 김태준 박사가 계산했습니다. 오백오십사조 원입니다. 북한 연간 국민 총생산의 십오 배가 넘습니다. 오후 네 시 마지막 데이터 블록을 분석했습니다. 형식이 달랐습니다. 십육 자리 영숫자 조합이었죠. 암호 분석팀장이 패턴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건 접근 코드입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시스템 관리자 권한 코드 구조예요. 저는 물었습니다. 어떤 시스템입니까? 그가 화면을 확대했습니다. 북한 미사일 발사 통제 시스템으로 추정됩니다. 이 코드가 있으면 발사 명령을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국정원 차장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전체 분석 결과를 정리해서 보고했습니다. 권력 핵심 인물 명단, 숙청 기록, 비자금 계좌, 그리고 미사일 무력화 코드. 차장이 십 분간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건 정보가 아닙니다. 무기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방어가 아닙니다. 정권 붕괴 코드입니다. 이틀 후 오후 세 시 청와대 국가안보실 회의실이었습니다. 한미연합정보회의가 소집됐죠. 미국 국가안보보좌관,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 주한미군 사령관이 화상으로 참석했습니다. 저는 분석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숙청 명단, 비자금 계좌, 미사일 무력화 코드. 화면에 데이터가 차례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측은 삼십 분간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국가안보보좌관이 먼저 말했습니다. 정보의 가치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공개는 반대합니다. 그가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북한 정권이 무너지면 어떻게 됩니까? 핵무기 통제권이 누구에게 갑니까? 국무부 차관보가 덧붙였습니다. 중국이 개입합니다. 압록강을 넘을 겁니다. 그럼 한반도는 전쟁터가 됩니다. 주한미군 사령관이 말했습니다. 정권 붕괴보다 정권 관리가 낫습니다. 예측 가능한 적이 예측 불가능한 혼란보다 안전합니다. 국가안보실장이 물었습니다. 그럼 화성 십구형은 어떻게 합니까? 목표가 서울입니다. 미국 측이 십 초간 침묵했습니다. 국가안보보좌관이 답했습니다. 외교적 압박을 강화하겠습니다. 저는 데이터를 다시 펼쳤습니다. 발사 예상 시점은 칠십이 시간 이내입니다. 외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합참의장이 말했습니다. 우리에겐 미사일 무력화 코드가 있습니다. 발사를 막을 수 있어요. 국무부 차관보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코드가 작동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만약 실패하면 북한은 즉각 반격할 겁니다. 국정원 차장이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냥 기다리란 말입니까? 미국 국가안보보좌관이 답했습니다. 정보를 비밀리에 활용하십시오. 공개는 위험합니다. 오후 다섯 시 회의가 중단됐습니다. 미국 측이 퇴장했죠. 회의실에는 한국 측 인사 열두 명만 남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이걸 숨기면 서울은 안전합니까? 회의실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삼십 초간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국가안보실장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합참의장이 손을 깍지 꼈습니다. 국정원 차장이 천천히 말했습니다. 칠십이 시간입니다. 사흘 안에 결정해야 합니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대통령 주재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열렸습니다. 저는 참관인 자격으로 참석했죠. 대통령이 질문했습니다. 성공 확률은 얼마입니까? 국정원 차장이 답했습니다. 미사일 무력화는 칠십오 퍼센트, 정보 공개 후 체제 붕괴는 육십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대통령이 물었습니다. 실패하면요? 합참의장이 답했습니다. 전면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회의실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대통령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오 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정보를 공개합니다. 동시에 미사일을 무력화합니다. 위험을 피할 수 없다면 우리가 선택하겠습니다. 삼월 이십이일 정오였습니다. 저는 국군 사이버 사령부 지하 오 층 통합작전실에 있었습니다. 축구장 네 개 크기의 공간이었죠. 천장까지 이어진 대형 스크린 열두 개가 북한 전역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사령관이 명령을 내렸습니다. 송출 시작하십시오. 오퍼레이터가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북한 전역 삼백이십칠 개 방송 중계소와 오천육백 개 확성기 네트워크의 신호가 전송됐습니다. 화면에 진행률이 표시됐습니다. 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오 이 분 송출이 완료됐습니다. 평양 중심부 확성기에서 첫 방송이 시작됐습니다. 숙청 명단이었죠. 리영호 전 인민군 총참모장, 천구백사십이 년생, 이천이십삼 년 오월 제거. 장성택 전 국방위원회 부위원장, 천구백사십육 년생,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처형. 스물세 명의 이름이 순서대로 낭독됐습니다. 생년월일, 직위, 숙청 날짜가 포함됐죠. 함흥, 청진, 원산, 신의주 전역에서 동시에 같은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정오 육 분 두 번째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해외 비밀 계좌 내역이었습니다. 스위스 연방은행 계좌 씨에이치 구이오삼팔이칠삼오, 잔액 팔십삼억 달러. 소유주 김정은. 육십삼 개 계좌가 차례로 공개됐습니다. 이름, 계좌번호, 잔액. 총액 사백육십이억 달러. 북한 주민 이천오백만 명이 칠십 년간 모아도 만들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저는 별도 워크스테이션 앞에 앉았습니다. 미사일 무력화 코드 입력 준비였죠. 화면에 십육 짜리 코드 입력창이 떠 있었습니다. 제 손이 키보드 위에 올려졌습니다. 국정원 차장이 제 옆에 섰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코드 검증 완료했습니다. 정오 십 분 차장이 명령했습니다. 입력하십시오. 저는 천천히 코드를 입력했습니다. 어삼 에프 칠 지 이 에이치 구 십육 짜리를 모두 입력했습니다. 엔터키를 눌렀죠. 화면에 접속 중이라는 문구가 떴습니다. 십오 초가 지났습니다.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시스템 접근 성공. 발사 통제권 이전됨. 북한 화성 십구형 발사 시스템이 우리 통제 하에 들어왔습니다. 저는 최종 명령어를 입력했습니다. 발사 시퀀스 영구 정지. 화면에 명령 실행됨이 표시됐습니다. 대형 스크린이 평양 중심부를 보여줬습니다.
광장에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십여 명, 백여 명, 천여 명. 정오 삼십 분 광장은 만여 명으로 가득 찼습니다. 함흥에서도 같은 광경이었습니다. 청진, 원산, 신의주 모두 마찬가지였죠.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확성기는 계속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오후 한 시 평양 외곽 군부대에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기계화 사단 소속 전차 이십칠 대가 시가지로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시위대를 향하지 않았죠. 전차는 만수대 의사당을 포위했습니다. 정권 핵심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오후 두 시 함흥과 청진에서도 같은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군부가 권력 중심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전실 전체가 스크린을 응시했습니다. 사령관이 말했습니다. 피는 흐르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화면 속 평양을 바라봤습니다. 전쟁이 기술로 멈춰지고 있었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오전 열 시 평양에서 긴급 발표가 있었습니다. 새로 구성된 국가비상위원회였죠. 위원장은 전 인민군 부총참모장 출신이었습니다. 발표 내용은 명확했습니다. 전 정권의 핵 도발 계획을 전면 중단한다. 모든 핵시설을 국제사회에 공개하고 비핵화 협상을 즉시 시작한다. 오십삼 초 분량의 짧은 발표였습니다. 같은 시각 중국 외교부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반도 정세 변화를 주시하고 있다. 평화적 해결을 지지한다. 군사 개입은 언급하지 않았죠. 오후 두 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긴급 소집됐습니다. 미국 대표가 발언했습니다. 한국의 기술적 접근이 전쟁을 막았다. 이는 역사적 전환점이다. 일본 대표도 찬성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기권했지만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결의안이 통과됐죠. 한반도 비핵화 협상 즉각 개시. 저는 대전 본원 관제실에 있었습니다. 아리랑 칠 호가 다시 북한 상공을 통과하고 있었죠. 이번엔 신호 차단이 없었습니다. 광학, 열 영상, 미세 진동 센서 모두 정상 작동했습니다. 화면에 영변 핵시설이 나타났습니다. 원자로 냉각탑에서 증기가 멈춰 있었습니다. 농축시설 주변 온도도 정상 수준으로 떨어졌죠. 가동이 중단된 겁니다. 삼월 이십팔일 비상위원회가 추가 발표를 했습니다. 해외 불법 자산 전액을 인도적 지원 기금으로 전환한다. 국제사회의 감독을 받겠다. 사백육십이억 달러가 세계 식량계획과 유엔 개발계획으로 이관됐습니다. 사월 오일 국제원자력기구 사찰단 삼십칠 명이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영변, 영변, 박천 모든 핵시설이 개방됐죠. 사찰단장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북한이 완전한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한 달 후 백팔십칠 개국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결단이 한반도 평화의 전환점을 만들었다. 독일 총리가 직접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프랑스 대통령이 축전을 보냈죠. 저는 관제실에서 일상 업무로 돌아왔습니다. 위성 궤도 관리, 센서 점검, 데이터 분석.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동료들이 축하한다고 했지만 저는 그저 제 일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오월 십오일 오후 저는 관제실 창가에 섰습니다. 화면에는 서울 상공에서 찍은 위성 영상이 떠 있었죠. 맑게 개인 하늘, 평화로운 거리, 움직이는 사람들. 한 달 전만 해도 이 도시가 위험에 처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안전했습니다. 총 한 방 쏘지 않고 폭탄 하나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기술이 전쟁을 막았습니다. 위성이 진실을 찾았고 데이터가 길을 열었습니다. 저는 모니터를 껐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관제실을 나섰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이름 없는 기술자가 나라를 지킨다고. 여러분은 언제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느끼셨습니까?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